안녕하세요. 텃밭을 꽃밭으로. 지금이 제일 바쁜 것 같아요. 풀 뽑으랴, 돌 골라내랴, 너무너무 바쁘네요. 오늘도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도 일하고 있어요. 열 시가 넘었는데. 이거는 올분꽃. 저기 뭐야, 음, 뭐라 그래야 돼, 유럽 분꽃. 조그마한 거 사천 원짜리 하나 사다 심었는데 한 사 년 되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여기저기 꽃이 피니까 예쁘지요. 나의 친구 꽃친구. 이쪽을 봐도 꽃밭이고 저쪽을 봐도 꽃밭이고. 이제 한 사 년 차 되니까 텃밭을 꽃밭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양귀비도 하나 이쁘게 피었네. 이 맛에 꽃을 보지요. 먹을 걸 가꿀 때보다 꽃을 가꿀 때가 더 행복해요. 나의 꽃밭. 저것도 지금 꽃도 피었어요. 보리수, 왕보리수. 이렇게 내려오면 골담초가 피어 있고요. 옥매가 피어 있고요. 하얀 철쭉도 피어 있고요. 우리 서방님은 먹을 게 나오냐, 입을 게 나오냐, 너는 왜 이런 짓 하고 있냐 혼나면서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 애들은 엄마 이렇게 아빠하고 싸워가면서 하고 싶어? 근데 싸우는 것보다 이게 이 행복이 더 크니까 그냥 싸우면서도 해요. 너무 예쁘지요. 향기가 엄청 좋다. 올분꽃. 철쭉도 흐드러지게 폈네. 우리 꽃밭이에요. 명자나무가 이렇게 이쁘고.
하나씩 얻어다 키우는 기쁨도 있고요. 사는 기쁨도 있지만 얻어다 키우는 기쁨도 있습니다요. 양귀비가 한 송이가 이렇게 이쁘게 피었어. 꽃양귀비. 실목련. 우리 친구가 준 실목련. 꽃 다닥다닥 왔네. 받침꽃. 받침꽃이 다 잘라줬더니 꽃이 다닥다닥 오네. 제니도 사다가 심은 지 한 삼 년 되니까 이렇게 피네요. 목련, 제니. 아이고 이뻐라. 씨앗 파종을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름표를 붙였는데요. 이름표를 붙인 이름표가 다 지워져가지고 뭔지도 몰라요. 아유, 여기 이리 돌아봐도 꽃이고 저리 돌아봐도 꽃이고. 저희 집의 꽃밭이에요. 텃밭을 꽃밭으로. 우리 집도 견명자가 피었습니다. 삽목한 견명자. 작년에 했는데 올해 이렇게. 우리 친구 내가 주워놓고 어디 가갖고 야 너네 거 더 이쁘다 그랬더니 너가 줬잖아. 우리 것도 와서 보니까 겹인데 늦게 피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돌리면 또 요거. 지나가시는 분이 꽃이 많다고 오만 가지 농장이래요. 오만 가지가 다 있다고. 눈꽃, 이메리스, 바람꽃. 밤에다가 흙이, 흙이 묻었네. 밤에 뜨니. 바람꽃. 팥꽃은 져가고 있고요. 분홍 설구화, 분홍 설구화, 삽목둥이. 얘도 삽목둥이. 삽목해서 친구들도 놀아주고 나도 있고. 빙카도 어떤 분이 한 포기 준 거를 가지고 엄청 많이 늙어놨어요. 여기저기 다. 우리 꽃밭이에요. 텃밭을 꽃밭으로. 아직은 텃밭이 풀밭입니다.
정리도 안 되고 아직은 내가 힘드니까 다도 지나간다. 물 먹어가면서 해요. 물도 드셔가면서 해. 사람 사서 밥 메고 있어. 그러니 맨날 혼나지. 텃밭을 꽃밭으로. 신목련이 참 이뻐. 꽃 없을 때 식목련, 신목련이 너무 이뻐. 오래가고. 이것도 있는데 하나 또 샀더라 내가. 모르고. 그래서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같은 꽃이야. 꽃 없을 때는 갓씨도 갓 작년에 심어놓은 거 꽃피라고. 다 꽃만 심었어요. 먹을 건 없어요. 풀밭, 풀밭. 이러니 사람을 사서 안 매면 여기 풀밭이 돼버리지 다. 오늘은 농약도 좀 치고 가라 그래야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